이게 칠십구 년이잖아요.
음,
네.
목판화 시작이에요. 예, 여기서부터 팔십일 년, 팔십이 년, 삼 년 이렇게 가잖아요.
예. 네. 예.
그래갖고 팔십오 년.
예. 네.
그랬다가
음.
여기 이제 목판화에서 다른 판화들을 이제 시도를 하는 게 이제 실크 스크린 판화예요. 이게 실크 스크린 판화죠, 이게?
아.
예.
음.
목판화 맛이 좀 조금 다르죠.
예.
네.
그러네요.
그러다가 내가 산 이쪽 이후에는 산으로 들어가요.
예.
음,
예, 산골로.
네.
강원도 시대거든요.
아.
그때 이제 좀 자연미가 나는 이런
음,
네.
판화들을 이렇게 하게 되죠. 아, 이거는 이제 팔려가지고 저기 있는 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놨는데 이게 원래는 저쪽 거예요.
음. 네. 음, 좋더라고요.
저쪽에
음.
아.
있는 거. 이게 팔십삼 년 나온 건데 이건 잘못 일로 온 건데 시대별을 보면 이게 이런 자연 판화들이 꽤 있, 있어요.
아. 네. 네. 네.
어, 그러다가 요즘 판화 파는 게 좀 힘들어가지고 손도 이, 이거를 조각도 하고 막 이러, 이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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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붓으로 그냥 하는 판화로, 이게 붓판화라고 제가 이름 명칭을 붙였는데 이게 실크 판화예요.
네.
이건.
실크 판화.
예.
그 판화는 어떻게 음, 네.
붓으로 그린 거를 한지가 한 두, 한 두 배 정도는 그려요.
예.
이거에 축소해서 필름으로 만들어 이제 판으로 찍은 거죠.
네. 예. 아.
단색 판화죠.
어, 그것도 괜찮겠네요.
아. 음,
예.
어차피 기계복제
그렇구나.
그,
시대인데 소- 이미 붓으로 그린 거니까
판화만 맞아요.
예, 붓으로 그린 거예요.
그거 괜찮네요.
예. 그래서 이게, 이게
어,
되게 특이하다.
좀, 이, 예, 이게 이제 내가 개발한 거지.
음.
이게,
아, 난 붓판화를 어떻게 하나 생각했는데 아까.
아.
예, 이 그림이 한 두 배 되는 거죠.
음,
예.
두 배 되는
근데 이렇게,
음,
거를 찍으셔서,
예, 줄이면은 좀
음,
예.
밀도가 좀 더 있고
네.
음.
네.
이뻐요.
예. 너무 첫 번째가 너무 좋더라고요.
어, 굉장히
예.
예, 이런 거는 저 신화미술관을 제가 하, 하거든요.
좋아요. 예, 음, 음, 음,
예.
거기에, 예, 시, 우리 지명에 얽힌
음, 음,
네.
신화가 이런 게 있다라는 걸 말로 설명을 해갖고는 잘 설명이 안 돼.
네. 네네. 네.
음, 음, 그렇죠.
사실 그려서 설명하니까 금방 이해해.
네,
음,
그러니까 그림이 갖고 있는 효과가
맞아요.
음, 네.
있잖아요. 그래서 지명, 원래 설화의 가장 오래된 형태가 신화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신화가 깃들어 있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설명을 할 때 이 그림을 반드시 설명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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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예, 어서 오세요.
음,
그리고 여기는 두물머리 파, 두물머리에서 요즘 유기농 운동 농사들이, 예, 자기 땅 지키기 운동을 하면서 기금
네. 네. 네네. 네. 음,
음,
마련한다고 해서 내놨던 판화죠.
음, 음, 너무 좋다.
요즘 사대강 개발과
예, 예, 예.
음,
관련한 논쟁이 붙어 있는 곳이잖아요. 제 상징이.
네, 네.
이런 판화들을 했는데, 판화 가장 핵심은요, 제 판화를 만약에 판화 그 연구할 적에 선생님으로서 판화를 먼저 뽑는다면은 붓으로 밑그림을 그렸다는 거예요.
음, 예. 아, 아, 예전부터
예, 이, 이,
음,
그러셨어요?
여기서 제가,
처음부터요?
아,
제가 저 절에서 다니면서 절
음,
네, 네.
그림을 공부했어요.
음,
이게 공부 삼 년째쯤 됐을 때 판화 시간에, 판화 선택 시간에 그때 판화를 선택으로 들을 수 있었는데 그때 목판화를 시간에 저희 이 그림을 했을 때 음.
음, 음. 음.
점수를 잘 받았던 거예요.
음.
대학교 삼 학년 때 A 플러스 주라고.
음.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판화 맛을 알아갖고 제가 이렇게 두 강의를 이게 다 붓으로 밑에 그리면 이 붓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제 판화가 좀 부드럽고 운치가 있어 보이는 게 원래는 붓이 있어서 그런 겁니다.
음.
그냥
아, 붓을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걸 목각 판화를 한 거예요.
그렇죠. 그, 그걸 가서 초라고 그래요.
음. 음.
풀초자 써서 근원초라는 지금은 이게 초화.
음. 음.
예, 이게 불화에도 불화초가 있, 있잖아요.
네.
이것을 한지로 막 해서 붓을, 선을 정리하는 거죠.
음.
일종의.
음, 음.
그래서 막 목판화를 하면은 그 붓맛 살죠, 나무맛 살죠, 칼맛 살죠, 한지의 여백이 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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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다가 색을 넣죠. 이 다섯 가지가 사실은 조화를 이루면서 제 판화가 대중 판화가 될 수가 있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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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게 하나 특징이고 제 판화를 하자면은 또 하나는 이 채색목 판화를 제일 먼저 시작을 시도한 사람인 거 아세요?
음.
아, 네.
모르시죠? 네. 오윤보다 먼저 했어요.
아,
음.
네. 이제 판화, 목판화 하면 오윤만 자꾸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제가 오윤형하고 친했었는데 오윤형은 그때 흑백 판화를 강한
네.
그렇죠.
판화를 하고 네, 칼맛이 나고 직선을 잘 쓰고 그러셨던 분이잖아요.
흑백 판화. 예. 음. 음. 음.
근데 저 제가 이, 이런 판화를 들고 가서 저기, 음, 저기 달력 그림을 같이 좀
네.
음.
해봅시다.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랬더니 이런 추수,
음. 음.
네.
추수 이런 거. 네, 팔십삼 년도에 팔십사 년도쯤 가서
네.
음.
달력을 하려고 이걸 들고 갔었어요.
음. 음.
갔다가, 아, 그래서 그때 그 형이 김장이나 뭐 또랑에서 가지치는
음.
네.
판화들 이때
음.
네, 맞아요.
예, 그 형이 홀수로 내가 짝수로 해서 판화 편집을 다 했었어.
음.
그걸 창비에 갖고 갔는데 김문수 선생이 시, 에, 제작비 없다고
네.
음.
안 하겠다고 그런 거예요.
음.
창비에서.
네.
그래서 실패한 적이 있어요.
음.
하나를. 예. 에, 그때 이 오윤형이 이런 이 부드러운 판화들 이런 걸 보고 자극을 받은 게 있어요.
음. 음.
그 며칠 전에 여기 이혜주 누나가 왔었는데 이혜주 누나하고도 이렇게 오윤하고 영향을 마,
네. 음.
네.
서로 많이 받았거든요.
네.
그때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 저기 오윤이 김봉준이 부럽다.
음.
어, 그랬, 그랬대. 그래서 그 무슨 소리예요? 난 처음 듣는 얘기다 그랬더니 어, 이런 부드럽고 컬러풀한 그런 우리 조선 민예 맛을 갖고 있고 그 친구가 이 깽가리도 치고 이 신명을 알아서 자기가 부럽다고 그러더라고요.
부드럽게 그렇게 그릴 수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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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부롱이나 저한테 그런 쪽에 사실 영향을 받아요.
음, 음, 음.
그래갖고 판화가 그 이후 판화가 좀 많이 부드러워지고 그랬어요.
그렇죠.
네네,
예.
예.
맞아요.
근데 그 부분을 잘 얘기들을 안 해.
음,
예. 저도 뭐 그거 괜히 그것 때문에 뭐 이, 이 시비 걸기 싫었었고.
음,
근데 무조건 판화는 항상 오윤에서부터 시작해갖고 쭉 온
음, 음,
네, 네, 맞아요.
걸로 알아요.
음,
그렇지 않아요.
네, 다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예. 이게 이런 게 증명해 주거든요. 예.
음,
그건 팔십사 년도 판화예요. 그 김장이나 뭐 이런 거 하는 건 팔십오 년인가 사 년인가 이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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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이런 부드러운 판화들을 한 게 우리 조선화 전통을 하고 민예 전통들을 어떻든지 좀 밝게 드러내고 싶은 신명의 미학 이런 걸 추구해서 그랬던 부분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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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지금 두 가지 얘기했죠. 예. 판화에서
음,
수세미판 네,
예, 또 하나가 있다면 아까 얘기한 신명의 미.
네,
음,
예, 신명의 미를 계속 추구를 해요.
선생님.
제가 여기까지 오다가 이 판화 부분에서 다, 다 잃어버렸어요. 예, 운동하면서
네.
예.
예, 누가 저
아, 잃어버렸어요, 원본을?
누군가 경찰이 뚱쳐간 거야.
음. 아, 가져갔구나.
예.
몇 년도까지예요?
음,
이 팔십이 년도의
이 년도?
음,
작품에서 잊어버려요. 이렇게.
아,
음, 음.
여기까지.
음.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이게 다 잊어버렸어요. 예.
어, 음.
그래서 아 그때 그때 찍어놓은 판화들 이걸 싱크로 스크린 판화를 건 바꾼 거거든요.
아, 사진 찍은, 음, 음,
그 나무판 원본을 잊어버리신 거예요?
네, 통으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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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음, 음.
예. 그때 다 많이 찍어놓지도 못했는데 한두 장 그래도 찍어놓은 게 있어갖고 어, 예, 그나마 이게 이게 그래도 원판에 살아있는 건데.
아우, 아깝다. 음,
그래서 어, 나도 굉장히 절망적이고 막 어디 가서 하소연할 수도 없고 그때는 유신, 저희 어, 유신 이후 전두환 정권 시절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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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신, 음, 유- 어, 맞아. 전도, 예, 예.
그러니까 그냥 엄혹해갖고 경찰에다가 이런 판화를 한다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너 새끼야 수상한 놈이야 그러고 오히려 수사
음, 음, 음,
맞아요.
대상일 때인데 이거 가서
맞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찾을 수도 없겠다.
그놈들한테 찾을 수도 없고 완전히 잃어버려 있는데 그놈들이 아마 다 없앴을 거예요.
음. 그렇겠죠.
그런데 그러고 나서 아, 한, 한 반년은 작업을 아무것도 못했어.
음, 음,
근데 그 이후에 좋아 다시 한다라고 싹 앞에 걸 지워버리고 하기 시작한 게 이런 판화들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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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밝잖아요. 아주 민중적이고 신명이 있고. 근데 신명의 미를 형식화시키는 시도를 새로 했어. 이때.
음,
예. 그, 그때 제가 풍물을 하고 공동체 놀이 문화를 공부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반영이 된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난 언제나 본 게 이것만, 이런, 이것만 기억이 나요.
예, 있죠. 예. 그 전에 이렇게 시작을 했죠.
그랬구나.
이게 어머니 돌아왔어요 이런 거는 제가
어, 그랬구나. 음, 음, 음.
일 년 도망자 생활을 끝내고 돌아왔다는 때의 심정이에요.
음. 음.
팔십일 년도 판화인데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이 판화가 유명하죠.
음.
그래서 초기 판화로는 대표작으로는 이거, 이거, 이거를 꼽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네, 이거, 이것도 꼽고 이게 그 당시 영, 연극 공연이나 뭐 이런 데도 영향을 많이 주고 그래서 김민기의 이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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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멈춰선 상여도 상주 멈춰선 상여는 상주도 없다더냐라고 하는 연극 연출을 했을 때 거기에 에, 그림으로 어, 예, 상징 이미지로 사용을 했고 이거는 아리랑 고개라고 하는 예, 유혜정이라고 하는 유인열을 유인열이지 그가 마당극 판놀이 아, 연극 마당극을 했는데 앞에 판놀이라고 해갖고 판놀이 아리랑 고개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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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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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예, 목판화로 쓰였던 거거든요.
음. 음. 음.
제가 마당극 운동이나 그, 그 풍물이나 이런 탈춤이나 이런 걸 했기 때문에 그쪽하고의 조관계 속에서 나온 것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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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예. 그렇게 한 세 가지 정도는 일단 좀 이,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예, 좀 제 판화를 얘기할 적에는 알고 계실 필요가 있어요.
음. 음.
되게 서정적이고 그 칼맛이 별로 많이 안 들어간 이유가 그 붓이
음. 음,
따뜻함.
예, 따뜻하고 예, 되게
예.
음.
서정적이고 너무 그 시대 때 저는 이제 민중 판화를 하려고 하는데 민중 너무 강하고 걸어놓고 솔직히 걸어놓고 좀 그런
예. 강하죠, 다른 게 예. 예, 걸어놓고 쉽지 않죠.
섬찟하지, 걸어놓으면.
그런 예, 많잖아요.
예. 근데 제가 생명력이 있는 게 지금도 이게 팔리잖아요.
예. 네.
예, 이게 팔십 년대 이렇게 팔린다는 게 이상할 정도잖아요.
네.
이게.
네.
우리의 오랜 그런 공동체 문화의 따뜻한 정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 이걸 이렇게 장점으로 살리려고 노력한 목적의식적인 노력의 결과지 이게 우연한 게 아니에요, 사실.
네. 음. 네. 네. 네.
내가 대중 속에서 깨져서 그래.
음, 음?
대중 속에서 깨졌다고.
음.
그런 그림을 가지고 가면은 왜 이렇게 어두워?
음. 그렇죠.
어. 무슨 우리가 이렇게 뭐 어두워 이렇게들 많이 깨졌다니까요, 제가.
그렇죠. 관념 속에 민중을 항상 그리고 있으니까.
예, 그렇죠. 민중을 관념주의로 바라보고 소외된 면만 드러내고 아 이런 게 아주 저기 이, 이 내 안에도 있다는 게 싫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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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현발하고 거의 이 거리를 둔 것도 그런 측면이 있어요, 사실.
음. 아, 그랬군요.
예. 그래서 현발 사람들이 저를 이제 좀 이렇게 경계도 하고 그랬었는데 초기에 자주 현발 들어가 볼까 했었는데 현발하고 너무 이 미적 세계가 좀 다른 거야, 내가 추구하려고 하는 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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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차별화가 그때 이, 이, 이탈이죠, 일종의.
음, 음,
자기 이탈적인 행동이 이, 어떻게 보면 새로운 대안을 모색하는 무슨 출발지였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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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는 거 인터뷰했네.
네, 아주, 예.
이분 이게 이렇게 인터뷰하는 덕분에 이게 입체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어디 가서 저 산골에 가서 다시 물어보려고 그러면요, 이거 꺼낼 수도 없고요.
음. 음.
예.
잊어버려 또.
예.
예.
있을 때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모아서 전시를 한 게 민주운동 기념사업회가 이거 주체로 한다고 하나 같이 팜플렛이라도 비용에도 대주겠다고 홍보해주겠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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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중미술. 음.
그래서 이 판화들을 그냥 가지고 나온 거예요.
음.
사실은 여기 것만 하고 유화만 하려고 그랬거든요.
음. 음.
아 근데 아 뭐 그래도 민주주의와 관련된 이거를 유월 달에 하려면 여기서부터 보여줘야 되겠다 그랬고 이걸 갖고 온 거죠.
미술. 음. 음.
근데 저걸 중심으로 유화를 중심으로 걸으려고 그랬으니까 이런 게 오면 좀 부담이 사람 느끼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 그냥 가지고 온 게 이게 쉽지가 않죠.
네.
이렇게 다 볼 수 있는 게 짧지만 제가 판화 한 이백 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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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 미공개가 많습니다, 사실은.
네.
그런 예, 그 중에서 추려온 겁니다.
언제 하시는
그렇죠. 삼십 년 동안 하면서 이천십일 년부터 칠십구 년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잖아요.
하면서 쭉이요? 네. 예.
한 이백 점 돼요.
어.
하나만 가지고 사실 전시하는 게
하나만 갖고도 전시를 하면은 예, 돼요.
네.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아, 근데 저는 뭐 누가 불러줍니까?
너무 좋아요. 네.
뭐 제가 이- 여기도 non-commercial 갤러리가 오랜만에
음. 음, 음.
네.
장소 비었다고 얼른 할래면 하시라고 그래갖고 온 거지.
음. 음. 음.
저는 이 서울에서는 거의 뭐 부르는 사람도 없어요.
음. 음. 음.
예, 오랜만에 온 거야.
음.
그런 게 있고.
음.
근데 일본 같은데 작년 내가 일본 전시를 했습니다.
음, 네.
판화만 가지고 칠십 점만 추려서 갖고 왔거든요.
음.
일본에서 재밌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아시아미술관에서 그룹으로 샀어요.
음. 음.
이십 점만 골라가지고.
어. 어.
그래서 당신들 왜 이렇게 그림 중에서도 주로 센 그림만 삽니까?
음.
이런 민속적인 따뜻한 그림보다 내 그림 중에서 센 것만 사요.
음. 음.
이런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또 실크 판화는 또 운동 판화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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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런 것만 사는 거야. 그래서.
음.
왜 그러냐니까 자기네들은 민주화 운동은 있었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전공투가
음. 음.
네.
그렇잖아요.
음.
네네.
민중미술이 없대요.
아.
그러니까 부럽, 부럽다.
음.
네, 부럽다. 그러니까 그런 것이 탄생한 자체가 부럽고 또 하나는 아시아미술관에서 구월 달에 아시아 판화제를 해요.
음. 음. 음.
거기에 예, 당신 그림이 필요하다.
음.
그래서 미리 구입하는 거예요.
음.
잘했죠.
음.
예, 그러니까 쉽게 구입을 싸게 했었으니까 그때.
음.
예. 그리고 요번에 아시아 판화제를 할 겁니다. 구월 달에.
음.
내가 그때 좀 가볼까 그러고 있는데 우리는 자기네들이 만들어 놓은 유산을 오히려 돌보지도 않고 외면하고 있고 남의 나라는 <laughs> 옆 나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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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부러워가지고
네.
음. 음.
아카이빙 하려고 그러고. 이거 뭡니까 이거?
음.
<laughs> 나 참 웃겨.
음.
이런 나라예요. 빨리 이런 문화는 그러니까 청산주의가 워낙 강해갖고요.
음. 음.
예.
새 명품 좋아하잖아요. 새 브랜드.
네.
<laughs> 흥건 다 버리고 집도 다 때려 부시고.
근데 따져봐요. 우리 사회에서
음.
근대화 과정에서 가장 큰 성과가 뭐예요? 산업화하고 민주화예요.
음, 그렇죠.
요약하잖아요.
음.
그러면 산업화 민주화의 문화유산이라는 게 있어요. 문화자산.
음.
그러면 그 문화자산으로 성찰하고 정리해서 후손들한테
네.
음.
넘겨주는 게 우리의 몫이거든요. 우리 세대에.
음.
예, 산업화 민주화의 마지막 끝자락에서 해야 될 부분이 그거잖아요.
음.
문화유산을 넘겨야 되고.
음.
그 문화, 민주화의 문화유산을 그러면 정리해야죠.
음.
예. 예, 그, 그 자산을 외면하고 있어요.
음.
맞아요.
예.
음.
현대미술관 같은 데서도 안 와요.
음.
음.
삐까번쩍한 그런 서양 냄새 나는 바다 냄새 나는 걸 만들고 판매해야 되니까.
네. 뭐 지난 뭐, 뭐 뒤샹의 그림은 몇 억 주고 샀다고 뭐 민중미술상 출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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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관장이 있을 때도 그러니 뭐
음.
그런 거 한 저희 십분의 일만 투자해도 민중미술 작가들 몇 명을 살려냈는데요.
음.
네.
다 죽어가요.
그죠.
예, 저도 거의 쓰러질다 일어났다 쓰러졌다 일어났다 그러면서 가는 거예요.
음. 음.
예. 철밥통 갖고선 활동하는 사람들은 잘 몰라요. 모르죠.
음.
예. 우리는 전업으로 가잖아요.
음.
매달 어?
음.
이 돈을 만들어서 생존하고 또 없어지면은 또 뭐 만들어서 또 생존하고
음.
네.
이거를 이, 이렇게 전업으로 가야 또 작업을 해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예, 이게 운명이죠 뭐. 예, 이렇게 가는 게 운명이죠.
대단하십니다.
아니 뭐 어쩌다 보니까 푸념까지 해버렸는데 예,
아니, 너무 작품이 다, 다르세요.
작품 세계를 자, 작업하는 사람들의 창작의 고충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거죠.
네. 네. 그 예전에 그 이태 교수님 따라서 우연하게 이철수 판화가 선생님 댁에 간 적 됐거든요.
음.
가서 작업하시는 것도 보고 또 이철수 선생님하고도 또 약간 다르시고 그런
네.
음.
것 같아요.
철수, 성담이나 홍선우 이게 이제 판화 운동 소위 이제 뭐 오윤 다음 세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서로 비교를 해, 해가면서 이렇게 연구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정리를 한번 쭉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런 논문이 없거든요, 사실.
네.
음.
네.
대부분 많이 나오는 논문이 뭐 오윤 네, 관련된
음.
도, 고인에 대해서는 뭐 거의 다 이제 언급을 했잖아요.
부분들. 네, 네, 네,
뭐 거의 뭐, 예,
돌아가셨으니까.
네.
돌아가고
<laughs>
돌아가시고,
무슨 뭐
살아있지 않으니까.
예,
이미 신화화 해버렸더라고요.
더. 음, 음, 음,
네,
근데 그 신화화도 다 좋은데 에, 치밀한 연구들이 너무 없어요.
네, 네,
음,
근데 미, 근데 민중미술운동은 절반은 목판화가 이렇게 주는 상징성이 강해요.
네, 그니까요. 예. 네, 맞아요.
음, 그렇죠.
목판으로 시작했어요. 예, 사실 민중미술은.
네, 네,
그 많은 사람들한테 보급을 하고 그러려면 제일
음,
네, 네,
간편하게 쉽게 이,
음,
네, 맞아요.
돌리자. 그래서 저희 초기에는 이렇게 제 이름을 안 걸었습니다.
네,
그냥 두렁 이렇게 해갖고, 예, 두렁 익명으로 운동했었어요.
음. 그렇죠. 두렁전, 네. 음,
저희는. 저 시국사범으로 저를 찍히고 그런 사람이어갖고
음, 네,
걸, 음, 걸개 그림들은 어, 어떻게 그때?
이름을 걸 수가 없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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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걸개 그림 운동을 두렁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걸개 그림들을 요- 요즘도 그 보관하고 계시나요?
그때 다 뺏기고, 예, 잊어버리고 몇 개 남은 거 몇 개 있고 없죠.
뺏겼어요. 어, 어, 음, 음,
걸개 그림 운동도 사실은 후기에 파, 걸개 그림들을 막 보는 사람들은 텔레비에서 하도 그걸 보고 막 이렇게 저기 역공을 펼치고 그래가지고 걸개 그림에 대한 인상들이 안 좋은데 초기에는 굉장히 따뜻한 이 우리 민화 불화풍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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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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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걸 어디서 걸었, 걸었어요, 선생님?
초기 판화들을 해보세요. 집회장에서.
집회장에서도 처음에는 그런 따뜻한 그림을 걸었었어요.
그렇죠. 예.
음,
음, 네,
이제 두렁이 시작할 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최병수 뭐 이유 이렇게 판화들이랑 대학가에 이런 쪽은
음, 음.
네,
좀 강하고 세지기 시작했잖아요.
세죠. 네, 네.
네네네,
근데 그 이, 이전에 우리들 판화들은요,
음,
네,
어, 뭐라고 그럴까? 이게 영향을 어디서 받았냐면요, 괘불에서 받았어요.
네,
음, 그렇지. 아무래도
예.
음,
내가 불교 미술을 했잖아요.
그렇게 걸어. 음,
네,
후배들하고 괘불을 같이 그리면서, 어,
네,
음,
불교 미술에서 소파일날 밖에 내놓고 이렇게 야외에다가 무대 앞에 그림을 다 걸듯이 우리도
음, 제발, 음, 음,
음,
어, 집회할 때 그렇게 좀 걸자
음, 음.
음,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시작한 거고, 양식도 불화민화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아니야, 전시장에서 걸려있던 게 기억이 나가지고,
아,
예.
전시장에서도 한번 걸었었어요.
그랬죠, 그렇죠. 맞아, 맞아.
예.
예. 그때도, 예.
예, 몇십 년 전이지만 벌써.
그게 팔십오 년도잖아요.
음, 네.
그 판화, 그 걸개 그림도 이, 저기 뺏겼어요.
음, 뺏겼어요?
다음에 누가 빌려달라고 그래서 뭐 정확하게 우란분재라고 하는 불교 민중불교운동단체에서 빌려갔어요.
아, 어, 음, 어, 아, 아,
네, 거기 그 압수당한 거야. 그래서 이 그림 누가 그렸냐?
음,
그쪽에서 불었지. 그러니까 내가 그걸로 감옥에 또 들어갔어요.
음,
음.
음, 음, 못해, 음,
그리고 그림도 다 뺏기고 돌려받지 못했어요. 이런 게 숱하게 많아요.
음,
그런데 제가 뭐 입 있어서 얘기를 안 하고 돌려달라고 한번 나 혼자 항의하러 갔다가 다 없애버렸습니다.
음, 음, 음,
이 한마디 듣고 말았어요.
음, 음, 그렇죠.
종로경찰서인데.
음,
음, 그,
선생님, 근데 그 걸개 그림도 그렇고 판화도 그렇고 요즘에도 시의 현장이나 신문에 약간 좀 상징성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띄기 위해서 많이 하더라고 작업을 꾸준히.
그렇죠. 이 준엽, 윤엽인가 뭐 친구가
예,
음, 음.
좀 하고 병수, 윤엽이 이런 친구들이 하죠.
예.
최병수 씨 어디 병 걸렸다고 들었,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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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병 걸려서 걔는 이제 다시 좀 쉬고 있고, 그 또 바톤 넘어서 또 하는 친구가 또 있고 그래. 그러니까 두롱, 병수, 윤엽이 뭐 이렇게 지금 나가는 것 같더라고.
음, 그거 그,
그 나도 가끔가다 필요하면은 뭘 해.
음, 음,
근데 이제 시골에 있으니까
네,
그렇죠.
이게 걸개 그림을 이게 아날로그식으로 뭐 크게 그리는 거는 잘 안 하고, 어, 디자인화해서 에, 붓으로 그린 편지 그래갖고 프레시안에다가 날려요.
어, 음, 음, 프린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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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프레시안에 들어가 보면은 내 난이 하나 있어요. 어,
네,
음,
그래서 그림과 글이 같이 가는
음,
네, 네,
난이 있는데 거기서 이 시사적인 그림은 그쪽
음, 음,
네,
걸로 제가 활동을 하죠.
네.
음.